보내주신 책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 책들은 목회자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책으로 그들의 삶에 매우 좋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리더들에게 큰 도전과 영감을 주며, 어떤 이는 자신이 복받은 자임을 몰랐는데 이 책을 통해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읽도록 격려하고 있습니다. 성락교회에서 보내주신 책들이 여러 지역으로 흘러가며 잘 전해지고 있습니다. 책을 읽는 사람들은 각기 다른 지도자들인데 그들의 삶에 큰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영적 영감을 주며 삶을 새롭게 만드는 귀한 책들입니다. 책을 통해 놀라운 간증도 있었습니다. 한 여인이 있었는데 어둠의 권세에 눌려 거의 움직이지 못하고 마치 한쪽 다리로만 겨우 걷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가 마귀란 책을 읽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찬양하기 시작했을 때 발에서 허리까지 마비되었던 것이 풀리고 자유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3개월 동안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 이제는 걸을 수 있고 말할 수 있고 간증까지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여인을 구속하셨습니다. 책들을 통해서 사람들은 단지 영적으로만 아니라 영육간의 자유함을 얻고 있습니다. 성락교회에서 흘러온 말씀의 자료들은 여러 교회를 세워가고 있으며 우리가 함께 손을 맞잡고 사역할 때 하나님께서 특별한 일을 이루실 것을 확신합니다. 또한 이 말씀은 거짓 선지자들의 교리를 막는 담이 되고 있습니다. 거짓된 가르침이 많은데 말씀을 통해 담대히 서며 거짓을 버리고 진리로 돌아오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여러 지역의 센터들을 방문하여 책을 직접 나누어 주고 있습니다. 멀리 떨어진 섬 지역의 리더들에게도 전하고 싶은데 교통이 어렵고 책이 워낙 귀하다 보니 혹여나 팔려버릴까 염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에서 손으로 직접 전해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또한 설교를 영상으로 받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유튜브는 접속이 어렵고 인터넷 환경이 좋지 않은 곳이 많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담은 압축된 영상 파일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가능하다면 CD나 테이프 형식으로도 받아볼 수 있다면 감사하겠습니다. 리더들이 말씀을 직접 보고 배우며 훈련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책을 받을 수 있는 기회 자체가 큰 축복입니다. 소포를 보내는데 큰 비용이 드는 것을 알지만 지속해서 책을 보내주시는 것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길이 열리고 있으며 리더들이 공적으로 간증하며 한 몸이 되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리더들의 마음이 세워지고 교회들이 함께 하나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연결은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셨기에 이렇게 연결되었고 함께 복음을 위해 쓰임받고 있습니다. 보내주신 책과 자료들은 단순한 종이가 아니라 수많은 영혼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계속 소통하며 서로를 강하게 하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